이거 살 사람이나 있겠어요? 그리고 막말로다가 이거 현금 거래하면은 나한테는 마이너스예요, 형들. 그러다가 계정 압류당하면 어떡할 건데요? 어, 너, 너 계정 그거 했지? 너 압류? 그래 보면 나 답도 없어. 음, 그런 생각 자체를 가지면 안 돼요, 일단. 그니까. 반대로 또 그런 걸 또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 도펠리나 뽑으라고요? 의미 없어요. 이딴 거 의미 없습니다. 음, 족같다 이거. 근데 그것 그 또한 레전드겠다. 일단 여러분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저는 무조건 난 이렇게 생각하거든. 이거 현금으로 다시 돌려받아야 된다고 생각해. 어차피 얘네들 다시 가져간다라는 마인드고, 가져가라는 마인드로 그냥 회수할 거면 회수하라는 식으로 그냥 저 지를게요. 이거 이거 그냥 다 샀겠습니다. 어차피 나한테 이게 여러분들 게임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이 리니지라는 게임이 지금 어차피 들고 있어봤자 의미도 없어요. 만약에 뽑았다. 뽑았는데 회수해 갔다. 그 또한 레전드. 응? 안 나와도 레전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확률형 아이템 뽑잖아요, 형들. 이거 무조건 확률 낮춰놨을 거예요. 예. 뭐 해볼까요? 신화제작 그거 뽑을까요? 아니면 미스터리 뽑을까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건 몇 번 할 수 있나? 이건 두 번이고. 몇 번 할 수 있지? 이건 다섯 번, 네 번. 그래, 이거 하자. 자, 가보겠습니다. 하... nc가 그럼 그렇지, 씨발.
형들, 이거 때려 죽어도 안 나와요. 왜냐면 이 다이아로 쓰는 것들 있잖아요. 이 다이아로 쓰는 것들은 확률을 무조건 낮춰놨기 때문에 엔씨가 병신들이 아니에요. 결국에는 니들 다이아 받은 거 그냥 확률 템으로 그냥 날리라는 거야. 안 나와. 이거 때려 죽어도. 이 리모컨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지? 그냥 회수하겠다라는 거지. 족같은 새끼들. 아, 그냥 회수 각이죠. 예. 안 뜹니다. 안 떠요, 이거. 리모컨을 잠가 놨습니다. 봤죠, 여러분들? 자, 이게 여러분들 nc 게임입니다. 참 대단하다, 대단해, nc. 에휴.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바로 변동 확률이라는 거예요.
개구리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엔씨가 엔씨했어. 하지마 너 같으면 지금 주겠어.
그니까 와, 이걸 노리는 거지, 엔씨는. 참. 여러분 빨리 접으세요. 진짜 진심으로 빨리 접는 사람이 이거는 nc 게임은 승자입니다. 제가 이 전에 아이디가 뭐였냐면 nc 게임 하지 말자 하거든요. 나는 진짜 이 캐릭터 그냥 뭐 정리되면 나는 nc 게임 뒤돌아보지도 않을 거예요. 찐으로다가. 과감하지도 마세요. 예. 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지? 이거 무조건 이게 맞아. 응? 택진이 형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데 이게 맞다고. 우리가 하려고 했었던 그 시스템 그대로 복구를 해주든가, 어? 그 시스템을 갖다가 그 시스템을 하려고 우리가 결제를 한 거지. 누가 이딴 거 하려고 우리가 했냐고 결제를. 어? 맞잖아. 애초에 그 시스템을 만들었고 애초에 그 문양 시스템을 우리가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는데 그 상품을 없애버리면 우리가 그거 하려고 산 거지 다른 거 하려고 산 거 아니잖아. 왜 다른 걸 과금을 해야 되는지. 응? 그것 때문에 엔씨게임이 날아간 거잖아요. 택진이 형. 좀 제대로 그냥 니들 잘못한 거 씨발 그냥 제대로 좀 대가리 좀 받고 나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사과하고 우리가 처음에 해달라고 했던 대로 카드랑 현금 취소해줘. 어? 매출 좀 떨어지면 어떠냐. 니들 평생인데. 이것 때문에 니들 계속 날아간다고. 엔씨야 제발 부탁이다. 이딴 식으로 계속 운영하면 유저들이 병신 새끼들도 아니고. 지금 봐봐. 겜방 보는 사람 몇 명이나 되냐. 리니지 관심 있는 사람들도 없어졌어 지금. 응? 니들 그리고 불소 내놓을 거지. 불소 내놓는다고 하겠니? 니들 이따위로 할 건데? 안 하지? 그 비제이들도 막말로 맘 떠나가지고 다들 니들 게임 까고 있는데 하겠냐고. 그리고 이번에 매드형 영상 잘 봤어. 그 담당자 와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한 내용도 잘 봤고. 그따위로 우량고객 그따위로 대하는데 엔씨게임 참도 하겠다. 응? 진심으로. 일단 전 차 보냅니다. 내일 변호사님 그 답변 오는 대로 어, 법적 검토해서 문제 없으면 저는 일단 차 보내고, 응? 이거 무조건 해주세요. 이게 맞습니다. 제발. 이게 맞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족같다 진짜 병신 새끼들. 게임 어? 잘 만들어 놓고 운영을 병신같이 하니까 어? 뭐가 되냐 이 게임이. 아유 씨. 여러분 이번에 뭐 보상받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뭐 뽑기형 뭐 이런 거 저런 거 막 이렇게 분명히 막 이렇게 쓰실 거예요. 그거 어차피 다 확률 조작 되어 있어서 일정 뭐 지들 말로는 변동 확률이라는 건데 다 리모컨 꺼놓고 있다가 여러분들 그 다이아 쓰는 거 다 체크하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됐겠지 하고 그때 켜요. 예? 어차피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다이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련 갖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휴, 그지?
<laughs> 나도 리니지 정말 좋아하니까 알죠, 여러분들. 진짜 과거 때문에 리니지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과거의 추억 때문에 리니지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분명히 진짜 미친 갓게임으로 만들어놨는데 지들 매출을 쳐 올리려고 게임성을 저버리고 그냥 과금성만 보고서 그냥 해버리니까, 그리고 거기다가 이랬다 저랬다 과금 유저 떠날까봐 이랬다 저랬다 그래버리니까 일반 유저가 남겠냐? 그럼 일반 유저가 없으면 과금 유저가 남겠어요? 과금하는 사람도 일반 유저가 있고 써는 맛이 있고 그래야지 하는 거지. 마음 떠나고 정 떠났는데 누가 자꾸 하겠니?
가나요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족같다 진짜. 아휴. 저요? 저 그냥 이거 캐릭터 바로 템에다 다시 내놓고 그냥 뭐 팔릴 때까지 일단 둘 겁니다. 그 뭐 제가 진짜 진심으로 뭔가 이 게임을 좋아했던 사람이고 그랬던 사람인데, 이번에 문양 사태로 진짜 아시다시피 그 회원, 회원이 아니라 리니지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접, 얼마나 많이 접었습니까? 맞잖아요. 리니지 하는 사람들이 진짜 얼마나 많이 접었어요. 그 이 게임 자체를. 음. 조금만 유저 좀 생각하지. 아. 근데 넥슨하고 똑같이 꼴 나긴 한 거야. 넥슨도 마찬가지로 그, 그 뭐야, 확, 확률의 강화석인가 뭔가 해가지고, 어? 일반 유저들이랑 어느 정도 수준 맞춘 다음에 기존 과금러들 더 빨아먹으려고 그딴 패치했는데, 기존 과금러들이 뿔나가지고 니들 게임 안 할 거야, 확률 조작이지 하고서 어제 그 메이플도 그 관련된 거 해가지고 팡이 만나고 왔는데 걔도 그 얘기 하더라고. 음, 잘했어요. 예, 잘하셨습니다. 빨리 접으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이 캐릭터를 내놓는다고 해서 팔리지도 않을 거고 지금 그런 상태이긴 하지만, 저는 빨리 이게 좀 끝나서 이런 좀 엔씨가 그냥 제대로 된 진정성 있는 사과 좀 하고 잘 끝나서 이 사태가 좀 빨리 마무리 좀 돼서 좀 재밌게 뭔가 다시 리니지를 좀 하고 싶게끔 마음이 좀 들었으면 좀 좋겠습니다. 택진이 형 환불해. 어? 중심같이 유저 다 잃지 말고. 어? 환불해. 그게 맞아. nc 게임 하던 리니지 유저들 불소 나온다? 안 해. 이제는 안 속아.
유저가 병신이냐? 에휴, 씨. 일단 형님들 어, 잠깐 그냥 짧게나마 일단 말씀드리려고 들어왔고요. 네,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 드리고 인사드릴 거예요. 그냥 너무 그냥 족같아서 하는 꼬라지가 일단 욕 너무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 예. 아예 안 나올 줄 알았어. 만약에 나왔다. 나왔잖아요. 그러면 나온 거를 회수해 가는 것도 존나 레전드예요. 맞잖아요. 어차피 안 나올 줄 알고 어차피 저 보상을 저 보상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한 거기 때문에 뭐 후회나 미련 같은 거는 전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정확하게 보상을 해줄 거면 보상인 게 여러분들 그 보상이라는 거는 정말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여태까지 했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보상하고 해서 다이아로 주는 게 맞는 거고 환불을 해줘야 되는 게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상적인 처리는 맞죠. 이게 맞아요. 백화점 가가지고 물건 사고서 물건 사려고 갔는데 그 화-, 물건이 없어가지고 사고 난 다음에 백화점 상품권으로 환불해줬어. 근데 백화점 상품권이 거기서밖에 못 쓰는 거야. 그게 말이냐고. 씨발. 어? 아휴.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너무 열받아서 잠깐 들어왔어요. 저는 좀 쉬다가 다음 주 수요일쯤에 여러분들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요일 날쯤 들어올게요. 예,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네, 꼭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조금 기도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